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궁디입니다. 여기가 어디냐? 윌슨스 프로몬틀리 근처에 사실 낚시하러 갔다가 낚시하는 포인트를 못 찾았어요. 1시간째 헤매고 헤매다가 낚시하면서 사실 먹고 싶었던 음식이 있어서 딱 준비를 했는데 낚시는 포기하고 음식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부산 사람 아닌겨! 어묵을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야외에서 먹는 음식이 뭐가 됐든 진짜 맛있잖아요. 근데 일단 재료가 좀 부실합니다. 하지만 오늘 밖에서 진짜 이렇게 간단하게 어묵탕을 먹을 수 있겠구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칼이 없어요. 어묵탕에 절대 빠질 수 없는 무. 갈매기도 놀리면서 갑니다. 해봐라 한번 되는지 이러면서 갑니다. 그래요. 인생은 도전이죠. 고마해라 많이 묻다 아이가. 아, 오, 이렇게 하니까 된다. 자, 이런 것들은 다 쓰레기 저희가 정리해서 갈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잘 벗겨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흙 부분만 좀 빼고 그냥 바로 통으로 넣을까? 아우, 여러분, 그래요. 통으로 넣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여러분, 왕 크니까 왕 맛있다라는 말 있잖아요. 이대로 한번 싹 닦아가지고, 그래도 청결을 위하여 키친타올 굉장히 깨끗하잖아요. 한번 닦아봅니다. 조용해라 갈매기. 잘 닦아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도 그래요. 여기 씻는 곳이 없어요. 그래서 요즘에 참 깨끗하게 잘 나오거든요. 일단은 끝을 잘라서. 하지만 이런 날을 위해서 물을 준비했죠. 자연이기 때문에 깨끗한 물, 그리고 파 정도 씻는 거는 괜찮습니다. 물을 이렇게 해서 그래도 한 번은 헹굴게요. 비도 왔어요. 썰지 않고 통으로 넣습니다. 여러분, 파 입수합니다. 육수를 좀 할 거니 하나 더 넣을까?
육수용이니까 자, 넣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추를 샀는데 웬걸 아이스박스에 얼음이 넘쳐 흘려서 안에 고추에 다 물이 들어간 거예요. 한마디로 씻겼단 말입니다. 여러분 괜찮아요. 이 고추 보세요. 물기가 촉촉하죠? 깨끗한 물로 담겨져 있었으니까 이거는 그대로 넣어도 됩니다. 그래도 인간적으로 꼬다리는 빼도록 할게요. 이게 베트남 고추라 가지고 엄청 맵거든요. 그래서 칼칼하게 먹고 싶으니까 2개, 4개, 6개, 7개까지 제가 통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육수일 뿐이에요. 그리고 어묵이 담길 만큼만 제가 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끓는 게, 일단 불을 미리 켜놔야겠네요. 바람이 불 수 있으므로 이렇게 세우고, 물이 많이 들어가네요. 이거 한 박스 다 쓰겠는데. 일단은 어묵이 잠길 만큼만 제가 넣을 거기 때문에 어묵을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어묵 일단은 10개 정도 넣어보도록 할게요. 20개 들었거든요. 진짜 초등학교 앞에서도 팔았고 집 근처 어디 가서도 먹을 수 있었던 이 어묵 보십시오. 호주에서 얼마나 찾기 어렵진 않아요. 마트에 팔더라고요. 안 담기네. 자, 이렇게 넣고 물을 끊임없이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묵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꼬치가 있습니다. 이 꼬치를 가지고 종합이 있어요. 또 요걸 한번 제가 몇 개 만들어서 입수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 한국에 계시던? <laughs> 이럴 때 한국에 계시는 부모님 생각이 나요. 어묵 반찬을 참 많이 해주셨죠. 이렇게 꽂고 또 꽂고, 이거는 또 채소가 들어가니까 또 다른 맛일 거예요. 넣고 어릴 때 이거 꼬치 하나에 50원 했거든요. 요런 거 하나 50원 했었는데 요즘 10원짜리가 있나? 끝납니다. 외국에 살다 보면 한국 음식이 그리워질 때가 있잖아요. 근데 사실 비싸거든요. 여기 호주 음식값 자체가 비싸기 때문에 그냥 만들어 먹을 수밖에 없어요. 만들어 먹는 재미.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요리를 절대 안 했는데 여기 와서는 어머,
쭈빼기.
여기 와서는 유튜브 보면서 엄청 많이 해요. 욕하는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 오해 마십시오. 욕하는 거 아닙니다. 이 정도만 넣어서 어떻게 끓여야지? 여러분, 좋은 게 뭐냐면 여기에 비법 소스가 들어있어요. 이거면 끝나거든요. 여러분, 뭐가 중요합니까? 비법 소스 2개 들어갑니다. 소고기 다시다 넣으려고 했는데 비법 소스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비법으로 갑니다. 일단 끓이는데 제가 봤을 때 한 1시간 걸릴 것 같거든요. 일단 끓여볼게요. 자, 비비고 협찬 받고 싶어요. 정말 받고 싶어요. 사실 여행 갈 때 한국 사람들 김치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김치를 패킹 잘 해가지고 주신다면 정말 행복하죠. <laughs> 사실 김치가 먹고 싶은데 특히나 총각김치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지금 비비고 사가지고 제가 총각김치를 풀었더니 요렇게 남았는데 때깔부터 너무 다릅니다. 개인적으로 비비고 브랜드를 좋아해서 협찬 아닙니다. 협찬 들어올 정도면 행복하죠. 자, 일단은 요렇게 한번 보세요. 제가 기다린 동안에 빨간색 고추까지 넣어가지고 요렇게 어묵이 잘 불었습니다. 사실 어묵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호주는 지금 겨울이거든요. 한국은 여름이겠지만 호주는 겨울입니다. 이럴 때 스키장 가서 아시죠? 아, 추워. 아, 자기야 너무 추운데? 어묵 한 그릇 할까? 김 나는 거 보세요. 너무 행복합니다. 추워 죽겠는데 여기선 김이 나요. 내 혈압에도 김이 나고. 고마해라. 와, 지금 무슨 갈매기인지 모르겠는데 겁나 큰 애가 왔습니다, 여러분. 퍼시픽 갈매기. 네, 지금 사실은 여러분 여기 야생동물들이 냄새 나가지고 엄청 오고 있거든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끝났습니다. 역시 소고기 다시다와 여기 지금 <laughs> 그 스프 들어가 있는 거 그 맛 끝. 무랑 파, 고추만 넣으면 끝납니다. 사실 어묵하면 생각나는 추억이 부산에서 좀 놀았다 하시는 분들, 예전에 그랜드 호텔 지하에 보라카이 벨라지오 나이트클럽에 있었는데 <laughs> 그 나이트클럽에 놀다가 2차로 그 옆에 미남이라는 오뎅집이 있었어요. 어묵 파는 집. 어묵집에 가서 신나게 흔들어 제끼면서 그 네온사인 밑에서 막 흔들어 제껴 하다가 이제 누군가를 만나면 2차 미남이 콜! 오빠 콜! 가가지고 막 스지 먹고 어묵 먹으면서 소주 한 딱, 오빠 어디에서 왔어요? 이런 거 진짜 많이 했던 사람들 전 아닙니다. <laughs> 많이 하셨죠? 미남이가 생각나는데 일단은 하루 차에 뒀더니 시큼한 게 <laughs> 잘 사갔네. 안에까지 잘 사갔어요. 너무 좋죠. 그냥 아까 제가 만들었던 어묵 초등학교 때 50원에 팔았던 거. 아, 보세요 여러분. 불었어요. 50원에 팔았던 이 어묵 간장이 없어요. 간장 찍는다 보고. 자, 간장에 와사비. 이게 답일세. 외국에서 살다 보면 한국 음식 그럴 때가 있거든요. 진짜 어려운 거 아닙니다. 사실 이거 레시피라고 할 것도 없어요. 레시피라고 하기 부끄럽고 쪽팔립니다. 그냥 때려넣고 끓이면 끝. 어딜 가시는, 사실 캠핑 많이 다니잖아요. 한국에도 캠핑 많이 다니고 호주는 캠핑 진짜 많이 가거든요. 그럴 때 뭐 바베큐 하는 것도 좋은데 라면 끓이는 것만큼 쉬운 게 어묵탕이니까 어묵탕 끓이면서 한국의 음식, 그 스트리트 푸드 마음껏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주가 생각나네요. 마셔.